텃밭에 무씨를 넣어놨어요. 나 있죠. 근데 생각만큼 많이 안 올라왔어요. 왜냐면 요새 너무 고온 다습해가지고 지금 가을 배추, 가을 무 씨를 넣어놔도 이렇게 올라오지를 않아요. 아, 그 사이에서 조금 큰 것들 오늘 좀 솎았어요. 이런 것도 그렇고 제가 좀 미리 조금 몇 개 한 묶음 뽑았는데 이렇게 온복하니 여러 개 있는 것 중에서 이렇게 뒤집어 보면 그 중에서 조금 큰 거, 이거를 옆에 뿌리가 다치지 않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뽑아야 돼요. 이렇게 뽑아놨습니다. 그렇죠? 아, 진짜 부드럽죠? 이런 거는 거의 새순이라 이렇게 해서 딱 하고랑 두고 떼낼 게 없어요. 아까워서. 예, 마당에 텃밭에 나가서 살짝 솎았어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하면 사실 한 접시도 안 나와요. 근데 그 한 접시가 얼마나 귀해요. 네, 네. 무순, 무, 가을무를 했는데 아주 맛있게 솎아졌어요. 그거하고 같이 할 이게 실파, 쪽파가 지금 이렇게 자라요. 지금 금방 밭에서 그 중에서 조금이라도 굵은 거를 뽑아 왔는데요. 우리 음식은 옛날에 그 유명한 셰프가 얘기했다죠. 가장 맛있는 훌륭한 음식은 시간과 장소라고. 무슨 얘기냐면 간격, 요리하는 것과 시간, 가장 짧은 시간 내에 가장 가까운, 옛날에 신토불이라는 얘기 있었죠. 그러니까 가장 가까운 내 땅에서 채취된 식재료, 그걸 가지고 그냥 정성을 가지고 요리를 하면 그게 가장 훌륭한 요리가 된다는 그런 유명한 셰프의 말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 하나하나 진잎을 다 떼어내고 이거랑 아까 따듬어 놓은 무순하고 버무릴 거예요. 그냥 아주 스극스극 버무려서 따뜻한 밥하고 비벼 먹으면 그래요. 진짜 시골 밥상은 퀄리티는 없어 보이고 촌스러워, 진짜 그야말로 촌스러워 보이고 해도 이제 실질적으로 먹어보면 얼마나 그게 건강한 음식이 내 몸에 들어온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그리고 내 몸은 곧 음식이잖아요. 뭐 세포도 피도 뭐 일정 기간 지나고 나면 싹 바뀌니까요. 보통 보면 피는 뭐 한 90일, 100일이면 우리 세포나 혈액 세포나 뭐 거의 다 바뀌어요. 뼈세포는 아니지만. 그래서 요새 이제 그런 건강에 대해서 음식이 곧 보약이다라는 관념을 가지신 분들은 도시농부라고 자기 이제 뭐 베란다나 옥상에서 이렇게 키워서 먹기도 하잖아요. 되게 좋아요. 여건이 그러니 어쩌겠어요. 그래라도 해야죠. 그렇지만 시골 사는 사람들은 뭐 넘치는 게 땅이에요. 자기 땅 없어도 괜찮아요. 옆에서 이렇게 텃밭에다 직접 딱 공수해서 하면 너무 좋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아, 참, 저는 어제도 얘기했지만은 칼을 잘 안 써요. 이렇게 손으로 쩍쩍쩍, 네, 이렇게 해서, 네, 좋아요. 아까, 네, 여기 다듬어 놓은, 자, 무하고 이렇게 올려서 양념해서 버무릴 거예요. 자, 양념은 이제 이렇게 약간 마늘 찍어놨고요. 우리 집에서 직접 만든 집간장, 손끝에서 대충 합니다. 집간장, 그 다음에 매실, 오, 이건 파인 식초네요. 식초도 조금 넣죠. 손에 잡히는 대로 새콤달콤하게. 그리고 매실. 네. 그리고 뭘 좀 넣을까요? 깨소금은 넣을 거고, 그렇죠. 간장 넣고, 뭐 이 정도 하면은 다 된 것 같아요. 이렇게 고춧가루, 오케이. 제일 중요한 게 고춧가루. 이 고추도 직접, 네, 길러서 빻은 거라 금방 빻아서 먹어요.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 자, 이렇게 하고, 제가 가장 요리에 시골스럽게 가장 즐겨 쓰는 거, 자, 소주. 자, 소주로 농도를 맞춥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예, 그냥 여기가 여기 나중에 잘라야 되니까 이렇게 하면, 자, 약간 새콤하니까 새콤한 데는 달콤함을 같이 네, 단하고 짠하고는 짝이 단, 짠, 단, 짠. 이렇게 해서, 맛있다. 양념 맛있다. 맛있죠?
어이, 예.
<laughs> 자, 좀, 자, 아까 이렇게 무순 준비해 놓은 거, 예, 이제 밥을 먹을 때가 되어서 즉석으로 무쳐보려고 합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아주 부드러운 배추를 이렇게 뿌리만 대충 따고, 예, 이렇게 해서 양념 해놨습니다. 자, 양념을 자, 쏟아붓겠습니다. 양념이 조금 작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네, 깨소금을 많이 묻혀보겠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대충, 예. 그냥 금방금방 소리가 막 여기 안에서 막 자기들끼리 그냥 공강공강 일어나는 것 같아요. 아, 우리 이제 건강한, 응? 건강을 우리 인간들한테 선물해 주자. 우리가 이렇게 새싹으로 태어난 우리의 의무야. 우리의 권리이기도 해. 자, 이거 잘 먹고 사람들은 힘을 내어가지고 자기 할 일을 잘 할 거야. 주부는 열심히 살림 살고, 남편은 열심히 밖에 나가서 사회생활해서 돈 벌어오고. 자, 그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여러분들 이제 그거에 따라서, 식성에 따라서 고추 같은 거 탁탁 다져서 해도 되는데, 지금은 우리가 매운 걸 많이 못 먹는 사람들끼리 있어서 그냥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보세요, 여러분. 맛있겠죠? 네, 오늘 맛있게 맛있게 먹겠습니다.